내가 바라는 위치는 여기가 아니라 작은 배 쪽이었는데 뭐 여기도 좋아요. 여기도 충분히 좋은 자리입니다. 아, 확인이요? 하! 확인. 야, 아, 터졌죠? 못 이겨요. 이거 게임 시작하고 한 1분 지났나? 게임의 결과가 그때 이미 판가름이 되는 신기한 게임. 빅피처. 큰 그림 한번 그려볼까나? 내가 돌리던, 온다, 온다, 온다. 가자. 난다요! 고래와! 난다요! 쏙쏙쏙. 아, 쏙쏙쏙. 오케이. 빅피처. 큰 그림. 다시 절로 가요. 저희 도착할 때쯤 되면 활공이 또 가능합니다. 날 수 있죠? 아이고 아이고, 뭐야, 뭐에 맞았어? 아, 뭐에 맞았어요? 얼탱 얼탱 노얼탱스. 뚜뚜루뚜뚜뚜 빠바바바바바바바 뚜뚜루뚜뚜루뚜루뚜루뚜루뚜 빠라바바바바 빠라바바바 빠라바바바 빠바바 빠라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. 아유, 알고도 당하네. 여기서만 시간 더 끌었으면은 다시 한번 점프대 받고 활공 탈 수 있는데. 까비. 알아가고 싶은 마음도 없어. 출발. 오케이. 난 빠져나가야겠어. 빠져나가야겠어. 저는 신캐 이번 시즌 맹인이하고 투탑 체제로 돌리려고 했습니다. 그리고 그 생각은 직접 플레이를 하고 난 지금도 변함이 없어요. 이번 시즌은 맹인이와 이 장인이의 투탑 체제 좋네요. 맹인이 장인이, 장난감상인, 줄이면 장인, 맹인이 장인이, 맹인이 장인이, 맹인이 장인이, 빰빰빰, 맹인이 장인이, 맹인이 장인이, 빰빰빰. 아띠용. <laughs> <laughs> 하긴요. 말했잖아. 내 6시 용병한테 쓰기 아깝다고. 진심이었습니다. 아이 깜짝이야! 어? 아띠용? 아띠용? 아, 이걸 못 넘어가면 어떡합니까? 아, 이걸 못 넘어가시면 어떡해요? 그러게요. <laughs> 아, 진짜. 아, 넘어갈 것 같았는데 못 넘어가. 아, 다리가 안 닿지 않았어요. 마치 보이지 않는 벽이 있는 듯한. 어? 고마워요. 아니, 생선? 고마워요. 참나. 얼탱이 없네. 막 매정하네. 파레트를 부쉈네요. 아까 전멸 타고 온 거 아니었냐? 오케이, 좋아요. 정탐자? 와봐, 그럼. 와봐, 마! 수고하세요. 건방진 녀석아. 그렇게 오시면 나는 이쪽으로 내려가죠. 바라바라바바바바. 누굴 바보로 알아요. 그건 바로 멘붕. 누가 바로 멘붕. 나는 바보가 아닌데. 바바바바바. 누가 너처럼 바보인 줄 바라바라바바바바. 바라바바바바. 한 대 맞고 가요. 바바바바바바.
뚜뚜뚜뚜뚜뚜. 빠빠빠빠빠. 다시 넘어가요. 파파파파파파 파파파파파파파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. 오케이. 빠빠라빠빠빠빠빠. 아유, 맞았네. 이런. 어, 뭐야? 아이고! <laughs> 아, 두 번 맞았어. 이거 어떤가요? 내가 볼 땐 이거 넘어갈 것 같은데? 아, 비켜! 오케이. 예측과 판단은 정확했다. 89%. 아, 그거를 왜 또 치료를, 아유, 나 정말 답답해갖고 숨 막히네. 해독해! 해! 오케이! 굿잡. 부쉈니? 부쉈네. 아, 이런.